어, 두 개 받고 싶은데 포인트 두 번 써야죠. 하나는 조금 흘렸고 한 개는 최근이에요. 아, before after. 오늘 그럼 좀 이따가 피드백 방송 잠깐 해볼까요?
시청자님이 그림 피드백 순한 맛을 신청하였습니다.
<laughs> 아니, 순한 맛으로 신청한 거 개웃기네. <laughs> 매운맛 싸잖아. <laughs> 아, 귀엽다, 귀여워.
매운맛은 욕 섞어서 피드백하나요?
욕까진 아닌데 좀 약간 충격요법 쓰는 거죠, 그죠? 매운맛은 와, 진짜 넌 맞아야겠. 자, 왔습니다. 착석. 고민은 저 구도와 투시에서 전체적으로 인체를 어떻게 수정해 주어야 더 이쁘고 덜 어색한지랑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을 캐릭터에 어떻게 적용시켜 주어야 더 효과적으로 예쁘게 표현되는지 궁금했고, 추가적인 게 있다면 배경에서 어떻게 보조해줘야 캐릭터가 더 돋보일지 알고 싶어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. 일단 그려주신 게 그러니까 정면에서 본 느낌이에요. 그려주신 의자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캐릭터를 딱 봤을 때는 의자가 이 정도 기울기가 옳아 보입니다. 그래서 배경을 이 캐릭터에 맞추려면 배경도 투시가 거의 뭐 수평선에 가까워질 것 같아요. 이건 거의 평투시로 그려주셨네. 그래서 이게 섞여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. 케이크도 마찬가지로 이 투시라면은 완전 납작해야 될 것 같은데, 요거 손 조금 기괴한 느낌? 없거나 좀 더 <laughs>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엄청 꼼꼼하게 많이 그려주셨는데 그런 것보다 좀 더 중요한 부분들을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. 제가 저번에 빛과 그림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린 그 피드백 영상이 있는데 그거 보시면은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가 약간 되실 거예요. 여기가 밝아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잡아주는 중이고, 네, 투시를 조금 고쳐줘 봤습니다. 한 요 정도 투시면 그래도 봤을 때 그렇게 어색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. 맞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 구조물에 대해서 많은 참고 자료를 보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지금 구조물이 퀄리티가 동떨어져 보이니까 이 전체적인 그림에서는 캐릭터도 중요하지만 배경도 신경을 많이 써줘야 돼서 그런 부분이 약간 아쉽게 더 보이는 것 같아요. 좀 더 신경 써주시는 쪽으로.
그리고 이 그림이 좀 매력 있게 느끼려면 이 캐릭터가 보는 사람을 좀 쳐다보는 게 엄청 매력이 있거든요. 눈이 어떻게 생겼더라 아까? 그리고 이 캐릭터 머리카락 원래 이래요? 캐릭터 이름이 뭐예요?
블루아카이브 리오라는 캐릭터입니다.
리오? 아, 왜냐면은 이 앞머리 길이가 애매해서 이 진짜로 길이가 이, 이런 느낌인가. 음, 제가 봤을 때 이게 남자들 특징인데 앞머리 그릴 때 항상 눈썹 위에까지 그리더라. 이거 본인 머리 <laughs> 들어간 느낌? 대부분 여자 캐릭터들이 앞머리를 이렇게 위로 올려서 자르질 않아요. 이어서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빛과 그림자가 어색한 부분을 수정해 줄게요. 얼굴도 아쉽게 보여서 조금 더 고쳐보겠습니다. 아, 손! 너무 커. 너무 커! 비율을 조금 줄여볼게요. 팔꿈치도 조금 얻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얼굴도 너무 작아. 좀 키워.
매운맛 그림강에 덜덜.
야야, 이 정도면 순한 맛이요.
아, 네.
어, 이렇게 되면 그림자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빛이 받는 부분과 안 받는 부분을 먼저 정확하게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조금만, 너무 디테일해도 그게 보이지도 않고요. 지저분해 보여요. 여기 밑에는 빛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어둡게 잡아주시는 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전부 다 그릴 필요 없어요. 그림에서. 실제로도 안 보여요, 저런 부분은.
얼굴 정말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
얼굴요? 어, 얼굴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. 그림의 구십 퍼센트는 얼굴이 다라고 할 수 있어. 제가 그림체라서 그렇게 많이 안 건든 것도 있는데 최소한은 이렇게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얼굴 예쁘게 그리기 힘들죠? 예쁘게 그리기 힘든 거 아는데 예쁘게 그려야 됩니다. 특히 눈동자 더더더 예쁘게 그려줘야 해요.
음, 그리고 한 시간 정도 피드백을 한 그림인데 생각보다 보이는 대로 피드백을 하다 보니까 십 분 내로 깔끔하게 정리하기가 진짜 어려웠어요. 그래도 편집자분과 잘 만들려고 노력 많이 한 첫 번째 영상인데 재밌게 봐주시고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. 제가 열심히 코멘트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네, 한 요런 느낌으로 고치면 좋을 것 같아요. 말고님 보냈어요? 아, 그림 잘 그리신다. 말고님도 좀 그리신 지 됐네, 좀. 노출이 심한 그림이요? 보내주세요. 저 보기만 할게요. 얼만큼 늘었는지. 아예 전혀, 음? 그런 의도가 아니라. 근데 별로 안 심할 것 같아. 그냥 내가 유교 방송 느낌으로 해가지고 그냥 나한테 심할 것 같다는 느낌? 유해한 컨텐츠 때문에 전송 불가라고요? 더 보고 싶은데? 트위터 링크? 아, 네네. 트위터로 보내주세요. 여러분도 보고 싶죠? 그러면 트위터에 말랑고래 치세요. <laughs> 아, 오케이. 찾았다. 아, 아유, 굉장해라.